안녕하세요, 헬로미자씨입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어, 김치국을 만들어 볼게요. 김치 되게 묵은 김치가 많이 있잖아요, 집에. 묵은 김치 반쪽입니다. 반쪽하고 콩나물 한 백 그램 정도 해가지고 어, 육수 따로 낼 것 없이 그 끓이면서 넣어가지고 간단하게 얼큰하면서 시원한 김치국을 맛있게 해볼게요. 먼저 야채 손질을 해볼게요. 야채 대파 큰 거 한 대입니다. 요거를 어, 대파가 좀 들어가야 국물이 시원하게 맛이 있거든요. 으스스하게 해도 되고 동글동글하게 해도 되고 취미대로 쓰시면 돼요. 다른 재료 없이 어, 대파로 해가지고 덜큰한 맛을 내가지고 할 거니까 대파를 좀 많이 넣어줍니다. 찌개 들어갈 때는 요 잎사귀 부위 이것도 맛있거든요. 이거 넣어줄게요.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나니까 요렇게 대파도 조금 많다 싶을 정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청양고추 두 개, 홍고추 하나입니다. 요거를 어, 김치 색깔이 빨갛기 때문에 집에 홍고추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있으면 넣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어, 송송송송 썰어줄게요. 자, 재료 손질은 간단하게 요렇게 해서, 그리고 배추 꼭지를 따서 요것도 영양가 있으니까 폭판에 한번 잘라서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참기름 한 큰술을 넣었어요. 다진 마늘을 큰 술을 넣어서 송송송송 볶아줄게요. 볶으면서 김치 네, 볶아줍니다. 볶아주면서 이 주변에 탄다 싶으면 어, 김치국에는 쌀뜨물을 넣으면 맛있거든요. 쌀뜨물 이거 받아놓은 거 오백 밀리리터 컵에 한 컵인데 받아놓은 걸 조금씩 이렇게 추가를 해가면서 수분을 보충해주가면서 볶으면은 탈 일도 없고 양념도 안 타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싹싹 볶아줍니다. 참기름을 넣고 볶아가지고 하면은 김치국 자체가 훨씬 구수하고 맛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기름 넣었다고 해서 둥둥둥 국에 떠다니는 것도 아니고 전혀 그렇지 않고 구수한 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살살 볶아줍니다. 이렇게 좀 볶였지. 이럴 때 이제 오백 밀리리터의 쌀뜨물을 부어줍니다. 국물은 모자라면 끓이면서 더 추가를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오백 밀리리터에서 모자라네요. 그러면 오백 밀리리터 추가하면 일 리터가 들어갔어요.
일 리터 들어갔는데 여기서 그냥만 끓이면 섭섭하잖아요. 그러니 여기서 다시마 한쪽 올려줄게요. 다시마 한쪽 넣어가지고, 그리고 집에 디포리나 있으면 어, 요걸 하나 넣어주시고, 없으면은 다시마만 넣어도 시원하게 맛있어요. 김치 자체가 묵은 김치이기 때문에 어, 맛이 완전 김치 자체에서 깊은 맛이 있잖아요. 이거 안 넣어도 되는데 있으면 하나 넣으면 더더욱 맛있어요. 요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한 소끔 푹 끓여줄게요. 센 불에 한 육 분 정도를 끓였습니다. 요렇게 끓였는데 이제 요 다시마를 건져낼게요. 건져내고 디포리, 디포리가 숨었네. 이것도 건져냅니다. 이제 국인데 아니고 찌개가 됐죠. 이럴 때 이제 걱정 안 해도 돼요. 물을 더 부으면 되거든요. 물을 오백 밀리리터 컵에 더 보충해 줍니다. 일 점 오 밀리리터 감습니다. 그러면은 물이 할랑한 이제 국처럼 됐지. 여기서 아직 콩나물은 넣지 않고 간을 할게요. 이거 이제 김치국에 돼지고기가 들어갔을 때는 새우젓갈을 넣지만 이건 돼지고기를 안 넣었으니까 국간장 두 큰술 넣었습니다. 김치가 들어갔으니까 간을 너무 또 강하게 하면 짤 수가 있어요. 멸치액젓 한 큰술에다가 또 동약을 해가 멸치액젓 두 큰술, 국간장 두 큰술 했습니다. 간단하게 딴 걸 넣을 필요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얘들이 끓으면, 국이 끓으면은 콩나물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안 그러면 지금 이렇게 넣어가지고 콩나물을 넣어가 뚜껑을 덮으면 안 됩니다. 뚜껑 덮으면은 어, 잘못 열고 이러면 비린내 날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끓기 전에 넣어가지고 콩나물을 먼저 넣어가지고 파도 넣어주고 이러면 아주 시원한 국이 됩니다. 해장국 해도 되고 모든 재료를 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고 열고 한 소끔을 끓여줍니다. 자, 한 소끔 끓일게요. 끓는 물에, 불에다가 한 오 분 정도 더 끓여줬습니다. 콩나물도 들어가고 했는데 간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떤지. 조금 싱겁네요. 싱겁고 어, 김장김치가 되어놔놓은 게 김장김치 자체에서 김치 담을 때 왜 젓갈이 들어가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젓갈내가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이럴 때는 맛술을, 맛술 한 큰술에다가 조금 싱거우니까 소금을 조금 넣어줍니다. 조금만 한 꼬집 넣어줄게요. 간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볼게요. 맛술이 들어갔으니까. 아, 맛있게 잘 됐네. 맛있게 김치찌개가 완성되었어요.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